매주 수상하고 매력적인 그녀들을 따라 재미있는 영화를 소개해드리는 코너 쉬 수상한 그녀. 자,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천구백칠십구 년 에일리언으로 전 세계의 주목을 받은 에스에프의 거장 리들리 스콧 감독이 이천십이 년 프로메테우스 이후 에일리언 시리즈로 귀환한 작품 에일리언 커버넌트입니다. 에일리언 네 개의 시리즈를 관통하며 팬들의 사랑을 받아온 강인한 여전사 리플리에 이어 이번엔 새로운 여전사 다니엘스가 등장하는데요. 수상한 그녀 다니엘스가 어떤 활약을 펼칠지
I just want to say I couldn't pick a better bunch of jerks to get marooned on a distant planet with. So, um, to the Covenant!
지금부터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이천여 명의 탑승객을 태우고 인류의 새 행성이 될 오리가의 식스로 향하는 커버넌트호. 모든 탑승객과 승무원은 동면 중이고 인공지능 로봇 월터가 모든 것을 관리하고 있죠.
Sails deployed. Recharge commencing now. Walter, we have a problem.
하지만 갑작스런 사고로 인해 커버넌트호의 승무원들이 모두 깨어나고 이 과정에서 커버넌트호의 선장이자 수상한 그녀 다니엘스의 남편 제이크가 목숨을 잃고 마는데요.
But he, he will be sorely missed. And I'm grateful in advance for your uh, support.
제이크의 죽음으로 인해 오람이 선장이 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승무원들은 우연히 근처 행성에서 보내는 신호를 듣게 됩니다.
Source of transmission located.
High likelihood of a living biosphere. It's beyond your most optimistic projections for Origae six.
칠 년 이상 운행해야 도착하는 목적지에 비해 몇 주면 도착 가능한 그곳은 귀가 솔깃할 만큼 지구와 비슷한 행성.
Maybe we need to um, take a closer look.
This is a monumental risk not worth taking.
커버넌트호의 새로운 선장 오람은 다니엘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And this has the potential to be a better habitat for our colony.
이 미지의 행성을 탐색해보기로 결정합니다.
Believe me, I know weed. This is old, but definitely cultivated.
Who planted it?
누군가 살고 있는 흔적이 엿보이지만 기이할 만큼 조용한 이곳.
Hey.
The f is this?
다니엘스는 십 년 전 탐사를 떠났던 프로메테우스호와 엘리자베스 쇼 박사의 흔적을 발견하는데요. 뭔가 수상합니다. 에일리언 시리즈의 팬분들이라면 이미 알고 보셨겠지만 정보 없이 보신 분들은 이 장면에서 비로소 커버넌트가 이천십이 년 에일리언 시리즈의 프리퀄로 개봉했던 프로메테우스를 잇는 프리퀄 두 번째 작품임을 눈치채셨을 텐데요. 이쯤에서 에일리언 커버넌트, 모르고 봐도 재밌지만 알고 보면 좀 더 재밌게 볼 수 있는 커버넌트호 탑승 안내를 해드릴까 합니다. 리들리 스콧 감독은 삼십팔 년 전인 천구백칠십구 년 에일리언을 발표하며 전 세계에 충격과 공포를 안겨줬는데요. 칠 년 후인 천구백팔십육 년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 일 편의 분위기에 우주전쟁이라는 스타일을 더해 에일리언 투를, 육 년 후인 천구백구십이 년 데이빗 핀처 감독이 심리극의 구조가 돋보이는 에일리언 쓰리를, 오 년 후인 천구백구십칠 년 이국적인 비주얼리스트 장피에르 주네 감독이 에일리언 포의 연출을 맡으며 시리즈의 역사를 이어왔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십오 년 후인 이천십이 년 리들리 스콧 감독이 일 편에 이어 무려 삼십삼 년 만에 귀환해 에일리언 시리즈의 프리퀄격인 프로메테우스를 발표하죠.
Thirty-five thousand years, maybe older. I think they want us to come and find them.
리들리 스콧 감독은 프로메테우스로 시리즈를 부활시켜 누가 에일리언을 만들었고 왜 만들었을까라는 질문을 던지고 싶었다라고 밝히면서 에일리언 커버넌트는 이 두 질문에 대한 답이 될 것이다 라고 밝혔는데요. 자, 그의 말대로 커버넌트를 다 보고 나면 그 질문에 대한 실로 놀라운 답을 마주하게 됩니다. 프로메테우스와 커버넌트가 에일리언 시리즈의 프리퀄임을 감안해서 전체 시리즈의 타임라인을 다시 정리해본다면 프로메테우스, 에일리언 커버넌트, 에일리언 원, 투, 쓰리, 포의 순서가 되는데요. 전체 세계관의 스토리를 시간 순서대로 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 순서대로 보시는 것도 한 방법이 되겠죠? 올해로 팔십 세인 노장 리들리 스콧 감독은 인터뷰를 통해 커버넌트를 이을 다음 프로젝트 시나리오 작업을 이미 마쳤다고 밝혔는데요. 에일리언 시작 전에 우주의 가능성을 열어둔 작품이 될 것 같다라고 말한 것에서 알 수 있듯 이어질 작품은 프리퀄의 세 번째 시리즈가 되겠죠?
저 또한 커버넌트의 엔딩을 보고 나서 아, 다음 시리즈 정말 궁금해지는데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나리오는 이미 작업을 마쳤다고 하니까 다음 시리즈 볼 수 있는 날이 그리 멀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한편 행성을 탐색 중이던 커버넌트호 승무원 중 한 명인 레드워드는 우연히 수상한 식물을 밟게 되고 그곳에서 나온 기이한 포자들이 형체를 이뤄 그의 몸속으로 들어가는데요.
I can't breathe.
Stay calm. 잠시 후 피까지 토하며 고통을 호소하는 레드워드. 그의 동료는 급히 착륙정의 의무실로 그를 데려가지만 그의 몸에서 튀어나온 생명체 에일리언은 잠겨있던 의무실 유리까지 깨고 나와 사람들을 위협하고 이를 저지하려고 쏜 총 때문에 착륙정까지 모두 폭파되고 맙니다.
Covenant, do you read me?
숨을 것도 없는 이들을 무자비하게 공격하는 에일리언. 이때 갑자기 낯선 이가 나타나 이들을 구해주고 자신을 따라오라고 하는데요. 뭔가 수상합니다. 이 낯선 행성에 인간이 살고 있었던 걸까요? 수상한 길을 따라간 곳에서 커버넌트 승무원들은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하고
Ten years ago, Doctor Elizabeth Shaw and I arrived here, the only survivors of the Prometheus.
그들을 이곳으로 안내한 존재가 십여 년 전 이곳에 도착한 프로메테우스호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에이아이 데이빗임을 알게 되는데요.
These humans aren't us. They've been marooned here.
이쯤에서 알고 보면 더 재밌는 두 번째 커버넌트호 탑승 안내서를 한번 펼쳐볼게요. 이 영화를 보다 깊이 있게 이해하기 위해서 영화의 오프닝 시퀀스를 눈여겨보시면 좋은데요.
What is your name? You are my creation.
오프닝 시퀀스에서 이제 막 만들어진 에이아이 데이빗과 그를 창조한 웨이랜드가 창조와 기원에 대해 대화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Rome, The Nativity by Piero della Francesca.
이 장면은 앞선 시리즈 프로메테우스의 시작점이기도 하죠.
I am your father.
May I ask you a question, Father?
자신을 창조주에 비유하는 과학자 웨이랜드에게 데이빗은 묻습니다.
Please. If you created me, who created you?
Which I hope you and I will answer one day. All this,
프로메테우스가 인류의 창조자를 찾는 여정을 담은 이야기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커버넌트에서도 이를 잇는 주제를 관통할 것임을 암시하고 있는 대목이죠.
all these wonders of art, design, human ingenuity, all utterly meaningless in the face of the only
그리고 웨이랜드는 데이빗에게 피아노 연주를 부탁하는데요.
What would you like me to play?
Wagner.
Selection.
Dealer's choice.
이때 데이빗이 연주하는 곡은 바그너의 신들의 발할라 입성입니다. 이 곡은 영화의 엔딩에 다시 한번 등장하게 되는데 영화를 다 보고 나면 이게 얼마나 소름 끼치는 절묘한 선곡이었는지 알게 될 거예요. 커버넌트에는 두 개의 인공지능 캐릭터가 등장하죠.
Welcome, brother.
이 영화의 실질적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프로메테우스호의 데이빗과 커버넌트호의 월터.
King of Kings, look on my works mighty.
똑같이 생긴 이들은 전혀 다른 상반된 모습을 보이는데요.
You're meant to be dead. There have been a few updates since your day.
시간적으로 본다면 월터가 데이빗보다 십 년은 진화, 발전한 에이아이라고 할 수 있지만 글쎄요.
You disturbed people. I beg your pardon. You were too human, too idiosyncratic, thinking for yourself. Made people uncomfortable. So they made the following models with fewer complications.
영화 중반쯤 스스로 사고하는 능력을 지닌 인공지능에 두려움을 갖게 된 인간이 다음 모델은 더 단순하게 만들었다는 대사가 나오죠.
I believe our illustrious creator, Mister Weyland.
에이아이가 급속도로 발전하고 있는 현 시점에서 인류가 직면한 두려움, 고민들과 맞닿아지면서 여러 가지 의미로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큰 장면 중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You have symphonies in your back. Not allowed to create even a simple tune.
마이클 패스벤더는 미묘한 표정의 변화만으로 월터와 데이빗 이 두 캐릭터를 오가며 에이리언을 능가하는 소름 유발 연기를 펼칩니다. 한편 커버넌트호의 승무원들은 데이빗의 안내로 도착한 그의 요새는 안전하다고 생각했지만 에일리언은 이곳까지 침입하고 마는데요. 결국 방심하고 있던 몇몇의 대원들이 또다시 목숨을 잃고
Dead! They're all dead!
이제 이들을 살릴 수 있는 건 상공에 머물고 있는 이천여 명의 탑승객을 태우고 있는 커버넌트호뿐이죠.
Okay, I see you. I see your beacon. I'm coming in.
위험을 무릅쓰고 내려온 커버넌트호에 무사히 탑승한 생존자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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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we got company! What? We got company!
하지만 날아오르는 커버넌트호까지 에일리언이 따라붙고
Open the door!
다니엘스는 달리는 우주선 밖으로 나가 홀로 에일리언과 맞서는데요. 과연 수상한 그녀 다니엘스는 에일리언을 없애고 커버넌트호를 무사히 지켜낼 수 있을까요?
영화 에일리언 커버넌트였습니다. 여심으로 본 홍은희의 영화 사심 토크 쉬 수상한 그녀. 자, 오늘은 영화 에일리언 커버넌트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올레티비에서는 누구나 무료로 에일리언 시리즈에 대한 다양한 정보가 담긴 special edition 알고 보면 더 재밌다를 보실 수 있는데요.
재미있는 이야기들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다 더 많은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해서 보시고요.
일단 어, 이번 작품 에이리언
더불어 소장용 에일리언 커버넌트를 감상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더 깊이 들어간 자세한 정보들, 오늘의 수상한 그녀인 다니엘스가
시대적으로도 만약에 에이리언 일.
이 레니얼스는 캐서린 오키.
앞으로의 시리즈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에 대한 여러 해석과 추측, 그리고 네오모프, 제노모프, facehugger, backbuster, neckbuster 등 다양한 모습의 에일리언과 에일리언 디자인을 탄생시킨 에이치알 기거에 대한 보다 자세한 설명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서 감상해보세요. 에일리언 커버넌트를 보면서 아, 참 신기하게도 이 영화에는 등장하지 않았던 예전의 리플리, 시고니 위버가 너무 생각났습니다. 어, 그렇게 기억될 만한 여배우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감사하고 행복한 일일까 하는 생각도 들었는데요. 어, 커버넌트를 보시면서 아마 예전에 보셨던 에일리언을 떠올리시는 분들도 아마 굉장히 많으실 거란 생각이 들어요.
What guarantee do I have? Once you've taken it out, that you'll destroy it.
You have to trust me.
한 시리즈가 삼십팔 년 동안 이어올 수 있다는 건 음, 그냥 그 시간적인 의미 말고도 영화사의 큰 의미로 다가올 것 같은데요. 그런 의미에서 다음 편이 더 기대되기도 합니다. 에일리언 커버넌트, 여러분도 올레티비를 통해서 꼭 한번 감상해보세요. 네, 쉬 수상한 그녀 에일리언 커버넌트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오늘은 그 어느 때보다 음, 정말 알찬 소개였던 것 같아요.
어, 예. 아, 진짜 너무 알찼어요, 진짜.
네, 이 영화를 둘러싼 이야기가 정말 많이 숨겨져 있으니까요.
예.
알고 보면 더 재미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렸습니다.
음. 예.
자, 아래 기간 동안 에일리언 커버넌트를 보신 분들께 특별한 이벤트가 또 진행 중입니다. 어, 절대 빠뜨리면 안 될 작품이죠. 리들리 스콧 감독의 프로메테우스를 볼 수 있는 컨텐츠 이용권을 즉시 적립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에 두 가지 다 이용해보세요.
네, 국내 최초 보이는 영화쇼 무비스타 소셜클럽 오픈스테이지. 이번에는 매직 마이크 주인공을 불러볼 차례입니다. 자, 매직 마이크 볼륨 바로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아, 올레 티비.